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저희 STAYC가 이번에 마이쉘의 뮤즈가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이번 촬영을 하면서 진짜 마음에 드는 가방들이 너무 많았잖아요. 그쵸?
맞아요.
저희가 이제 삼 대 삼으로 팀을 나눌 거예요. 일상으로의 여행이라는 주제에 맞게 가방을 추천해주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아, 지금 보시면 봐봐요, 여러분. 가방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여기 봐요, 여기 지금 저와 딱 잘 어울리는 그런.
맞아요. <laughs> 아니, 여러분도 그러셨을 것 같긴 한데 촬영하면서 제가 몇 개 마음에 드는 걸 좀 이렇게 골라놨거든요.
벌써? 뭔데요? 뭔데요?
아, 비밀이에요.
아,
네, 이따 공개하도록 할게요.
삼 대 삼으로 한번 팀을 나누어 볼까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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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과연?
저는 양이사.
양이사.
양이사 언니.
저는 그럼 아, 드레스 코드 맞추려고 했는데. 저는 세은 언니 하겠습니다.
아, 뭐야, 왜 시선을.
나 보면서. 나 보고. 나 절대 유니팀 안 가. 대결이 아니에요.
아, 맞아. 안 내면 가위바위보. 세은 언니 얼마나 저희 팀에서 활약하는지 볼게요.
아. 이렇게 셋 팀이 나오는데요. 이제 A팀, B팀 주제가 있잖아요, 우리.
맞아요.
저희 A팀 주제가 뭐예요?
평상시에도 입을 수 있는 데일리.
우리 B팀은 여행 갔을 때 입으면 좋은 트래블 룩입니다.
아, 트래블
여행. 각자 평소에 어떤 가방을 선호하세요?
어디에나 어울리는 그런 음. 백을 선호합니다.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뭔가 수납이 효율적으로 되면 더 좋고 어떤 옷에서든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아.
저는 예쁜 가방.
<laughs> 중요하지, 중요하지.
근데 커야 돼요.
여행을 가면 짐 가방과 여행 다닐 때 메고 다니는 가벼운 가방 두 개가 하거든요.
아, 중요해요. 완전 중요해요.
네, 그 큰 가방 하나와 이제 가벼운 가방 하나 이렇게 같이 들고 가야 돼요. 알죠?
알죠, 알죠.
그러면 저희 일단 지금 자기가 좋아하는 가방, 뭐 많이 매는 가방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그럼 저희 마이쉘의 가방 골라볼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Let's go! 드디어 고른다. 이거 완전 너 거야.
나 이게 이게 좀 탐난다고. <laughs> 아까부터 이게 제가 이거 찜해놓은 거예요. <laughs> 왠지 알아요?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려고. 거북이 등처럼? 응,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렇군요. 어? 예뻐.
어, 이거 봐요. 옆에.
왜요?
너무 예쁘다.
어머, 어머.
이거 언니 아까 마음에 든다고 했던 거.
이거 색깔별로 있어요.
한 여섯 개 정도 됐던 것 같은데.
맞아요.
이거 어때요?
이것도 예쁘지 않나요?
어, 예뻐. 둘 다 예뻐요, 완전.
근데 이게 뭔가 저보다 시은이한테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약간 네, 색깔 제가 보기에는 언니는
색깔이 밝아서? 아, 좋아요,
오, 예쁘다.
이런 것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짜잔.
짜잔. 어때요? 어, 우와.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 귀여워. 이거는 그거네. 나 그 블루투스 이어폰.
어, 시은 언니 보라색 좋아하잖아.
오, 예쁘다.
오, 예쁜데요?
잘 어울리네.
예뻐요?
역시 보라 시은.
포인트?
어, 귀여워.
귀엽지?
이거 근데 따뜻해 보여요.
어, 너무 귀여운데? 엄마, 나 마트 갔다 올게 하면서 친구한테 놀러 가는 거.
나 이거 둘 중에 할래요.
이거 어때요?
우와. 어, 이거 뭐지?
브랜드조차 예쁘다.
와, 대박. 사이즈 조정 좀 할게요. <laughs> 땡겨야 돼.
한 이 정도 해야 될 것 같아.
저기요. 뭐 하신 거예요?
예쁘다.
예쁘죠? 알아요.
여기 지갑도 있던데.
I know, I know.
지갑 같아 보이는. 물감 디테일.
저 이것 좀 멜게요.
너무 예뻐요. 교통카드 이렇게 찍어줘야 되잖아요.
아, 맞아요.
가다가 자, 이제 떠나요.
띡. 짜잔.
이 미니가 너무 귀여워요. 언니.
초콜릿.
대박.
어, 카드. 이것도 교통카드 띡.
저도 저도.
여기 휴대폰 넣고.
어, 그러네, 그러네.
교통카드 띡.
어, 대박.
언니도 언니도.
어, 그러니까.
교통카드 띡.
지갑.
저는 이 가방과 이 가방을 했습니다. 세트로 골랐어요.
아, 너무 좋아요.
근데 반전. 아니, <laughs> 지갑까지.
야, 너 너무 과한 거 아니야? 나는 이거 하나인데. 나 그랬으면 거북이 한 세 개 챙겼지.
네, 저희가 각자 이제 팀별로 가방을 골라봤잖아요.
맞아요.
각자 어떤 가방을 골랐는지 한번 한 명씩 소개를 해주세요.
네, 저는 이 가방을 골랐는데요.
오.
짜잔.
예뻐.
너무 예뻐서 눈에 가더라고요. 평소에도 엄청 잘 쓸 것 같아요.
음.
포인트 주기 진짜 좋겠다.
네.
아.
흰 티에 청바지 입고 딱 하나 들어주면 완벽한 코디.
아. 데일리 포즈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가방, 가방, 가방 보여야지.
우리 팀 마스코트죠? 세은이.
어, 마스코트.
아, 마스코트. 아, 그런가 봐요.
어, 근데 세은 언니는 지금 가방이 어디 있는 거예요?
어디 있어?
가방이 없어 보이는데?
저요?
어, 여기 있어. 이거 뭐야?
여기 있죠.
뭐예요, 이거 이름이?
이게 바로 제가 거북이 가방이라고. <laughs> 아까부터 좀 탐내고 있었던 가방인데 이게 여행 갈 때 이게 방수되는 재질이거든요.
아. 아,
정말요? 진짜요?
그리고 여행 갈 때 딱 좋고 비 올 때 얼마나 좋아요.
맞아, 이거 가방 뒤가 많이 졌잖아요.
약간 계곡으로 캠핑 갈 때.
그 이게 또 버스에서 잘 누, 있을 때 좀 <laughs> 힘들잖아요.
그거다, 그거다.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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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이렇게. 이게 진짜 만능이에요.
그럼 학교에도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학교. 아, 그치만 학교에서는 잘 수 없으니까.
아. 하나, 둘, 셋.
오!
아. 하나, 둘, 셋. 어, 멋있어.
오!
난 여행 간다. 우리 팀 마스코트 했으니까 저쪽 팀 마스코트 한번 나와볼까요?
그죠, 그죠. 우리 팀 마스코트예요.
아, 제 마스코트 저의 차례인가요?
가자, 가자.
네.
여러분 simple is the best 들어보셨죠? 다들?
알죠, 알죠.
아, 딱 그걸 표현할 수 있는 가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되게 데일리인데 스포티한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린 것 같아요, 가방이.
아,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게 또 엣지가 되네요.
맞아요.
포인트가 되네.
맞아요.
딱 알아봤죠?
아, 네. 약간 제가 깜빡할 뻔했는데 아, 역시 디테일을 놓치지 않으시네요.
하나, 둘, 셋, 띵.
나는 달린다 포즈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띵.
달린다요?
하나, 둘, 셋, 띵.
제가 고른 가방은요, 그냥 윤 가방. 지금 제 패션과 찰떡.
아, 화이트네.
This 이거의 포인트 또 지갑이 있어요.
와.
여행 가잖아요. 지하철 딱 타요. 삑! 추천입니다. 근데 또 이 좌석이 있어가지고 편해요. 저도 포즈 보여드릴까요? 하나, 둘, 셋, 띵. 아, 모자 벗겨질 뻔했어요. 하나, 둘, 셋, 띵.
당신도 될 수 있다.
하나, 둘, 띵. <laughs> 좋아요. 나 여행 가요. 띵.
여러분, 이게 저한테 너무 찰떡이지 않아요?
네.
맞아요.
정말 잘 어울린 가죽.
가죽!
네.
심지어 이 가죽이 재생 가죽이래요.
아, 진짜요?
재생 가죽.
아.
신기하죠? <laughs> 생각을 한 게 있는데 이건 바로 홍대 출근 룩이에요.
네. 네. 아, 약간 홍대 느낌.
우리 홍대 피플이잖아요.
왜? 왜냐면 우리 회사가 홍대라서 그래서 홍대 출근 룩.
띡띡띡.
다들 이 가방 하나면 홍대 갈 수 있어요. <laughs>
하나, 둘, 셋, 띵.
아, 엣지 있어. 이거 뭐야?
아, 하나 더 있어요.
네, 어, 좋아요.
하나 더 있어요.
둘, 셋, 띵. 와, 딱 좋다.
넘어졌어요?
넘어졌지만 가방은 지켜.
아, 그치, 그치.
마지막 피날레.
아,
아, 이렇게 멜 수도 있는 거구나. 자, 가짜 백팩 아이사 가방 가라. 진짜가 왔다.
마지막 라스트 라스트.
리더 배숭. <laughs> 토끼 리더 배숭.
짜잔! 일단 큰 가방 하나 챙기고 욕심내가지고 가방 하나 더 골랐거든요.
욕심쟁이, 욕심쟁이.
작은 가방에 또 가방이 하나 더 있어요. 그 뒤에 카드를 넣을 수 있어요.
오.
이거는 아주 큰 가방이에요, 백팩.
너무 예뻐요.
유일한 백팩.
색깔 봐요.
이게 백팩인 만큼
좋다, 좋다.
수민이 오빠.
아, 언니 하나 둘 셋 하면 픽해.
이 그만큼 큰 가방이란 말입니다.
맞아요. 이 포즈 하나만 더 보여주세요. 기차 탔어요 포즈 하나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띵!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발랄해.
나 가방한테 먹혔어요 포즈 하나. 하나, 둘, 셋, 띵!
네, 저희가 마이쉘의 가방들을 오늘 이렇게 직접 골라보고 소개도 해보고 또 포즈까지 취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들 너무 재밌지 않았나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아니, 이렇게 해보니까 뭔가 스테이씨만의 코디가 완성된 것 같아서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맞아요. 저도 이 친구를 집에 데려가고 싶네요. 가져가도 되나요, 저?
아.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네, 그럼 지금까지 마이쉘의 뮤즈 스테이씨였습니다. 안녕.